자, 왕주강 11번 이야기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은 변 기역 니은, 기역 니은이 10cm인 직각이등변 삼각형 그랬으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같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꼭지점이 니은인 중심이 원의 일부, 즉 원의 4분의 1을 이렇게 그렸죠. 직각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직각이겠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다시 기역 디귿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자, 그랬을 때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하는 건데, 그러려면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1번하고 여기를 2번, 여기를 3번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지금 1번의 넓이를 찾아야 돼요. 1번의 넓이. 1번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1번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1번과 2번과 3번을 더한 거에서 뭐를 빼주면 되겠어요? 그렇죠. 2번과 3번을 빼주면 1번만 남겠죠. 그죠? 자, 그러면 1번, 2번, 3번이 뭐냐면, 자, 1번, 2번, 3번은 3번은 뭐예요? 직각삼각형이죠. 그죠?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그 다음에 1번과 2번을 더하면 뭐예요? 반원이죠. 삼각형과 반원의 넓이, 삼각형과 반원의 넓이. 자, 그걸 더한 거에서, 자, 2번과 3번을 더하면 뭐가 돼요? 그렇죠. 원의 4분의 1이죠. 즉 우리가 4분원이라고 하는 그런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1번 문제도 같은 방법입니다. 1번의 넓이를 우리가 직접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주변 도형들의 도움을 받자라고 하는 거죠. 주변 도형들의 도움을 받자. 그래서 1번, 2번, 3번을 모두 더하면 삼각형과 반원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2번, 3번을 없애버려야 되죠. 그죠? 자, 2번과 3번의 합이 뭐가 된다? 4분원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반지름이 얼마? 10cm. 그 다음에 원주율은 3.14를 쓰자 그랬어요. 자, 삼각형의 넓이는 10 곱하기 10의 절반이죠. 그죠? 자, 반원의 넓이는 어떻게 써요? 반원, 얘죠. 얘인데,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반지름을 지금 어때요? 모르죠. 그죠? 몰라요. 몰라. 그러면 자, 얘는 그러면 네모 곱하기 네모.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원주율 3.14 나누기 2 이렇게 해야 되죠. 자, 그럼 우린 네모 곱하기 네모를 알아야 되는데 어디에서? 자, 여기에 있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색깔 바꿔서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여기가 네모면 마찬가지 여기도 네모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와 얘를 연결한 얘도 뭐가 되겠어요? 똑같이 네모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직각인 거 알고 있죠. 즉 다시 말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기역 니은을 높이로 니은 디귿을 밑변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나 기역 디귿을 밑변으로 하고, 자, 여기에 있는 요선이죠. 얘를 높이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나 서로 어떻다? 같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자, 10 곱하기 10 나누기 2라고 하는 것과 여기 한변, 자, 반지름을 우리가 네모라고 했을 때 밑변의 길이는 2 곱하기 네모가 되겠죠. 그죠? 자, 곱하기 네모 나누기 2. 얘네들이 서로 어떻게 돼야 되겠다? 같아야 되겠다. 왼쪽도 나누기 2 할 거고 오른쪽도 나누기 2 할 거니까 똑같은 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10 곱하기 10은 어때요? 100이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우리는 네모 곱하기 네모가 얼마다? 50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죠? 아, 이 값이 얼마다? 이 값이 50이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는 드디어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다시 색깔을 바꿔서 정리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쪽 부분 먼저 우리가 계산을 합시다. 그리고 계산 결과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자, 4분원의 넓이, 4분원은 반지름이 얼마? 10cm인 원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거니까 따라서 10 곱하기 10에 자, 원주율 3.14를 쓰고 나누기 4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천천히 계산해 봅시다. 자, 그럼 얘는 이제 얼마예요? 얘는 50이죠. 그죠? 50. 자, 그 다음에 여기는 50 곱하기 3.14를 나누기 2를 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만약에 그러면 3.14에 50이 아니라 100을 곱하면 314가 되면 나누기 4를 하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더하기, 그러니까 314 나누기 4를 할 거예요. 그죠? 자, 거기에서 마찬가지로 빼기를, 자, 10 곱하기 10 곱하기 3.14가 뭐예요? 그쵸? 얘도 314죠. 나누기 4예요. 자, 그러면은 314 나누기 4에서 314 나누기 4를 하면 어때요? 그렇죠. 없어지겠죠. 자, 그래서 계산을 안 한 거예요. 자, 그럼 결국 얼마만 남아요? 50만 남겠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 50제곱센티미터다 라고 하는 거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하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어때요? 우리가 1번, 즉 여기 초생달 모양처럼 생겼죠. 그죠? 자, 이 모양의 넓이를 우리가 직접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자? 주변 도형의 도움을 받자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11번 이야기에서는 1번, 2번, 3번을 더한 게 삼각형과 반원의 넓이의 합이 되고, 그 다음에 2번과 3번을 더했을 때 4분원의 넓이가 되니까 우리가 1번의 넓이를 직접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이렇게 구할 수 있겠구나. 자, 11번 이야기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